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월 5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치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4만 명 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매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1월 5일 주일 말씀 해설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을 기념하는 12돌. 이스라엘 백성이 전부 요단강을 건너자 다시 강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길갈에 도착한 이스라엘은 강 바닥에서 가져온 돌을 세워 강을 건넌 사건을 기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통해 백성 앞에서 여호수아의 권위를 높이셔서 모세와 같은 지도자로 인정받게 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 어떤 특별한 역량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충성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에게도 충성을 기대하십니다. 10절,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다 건널 때까지 언약궤를 메고 강바닥에 서 있던 제사장들이 올라오자 강물이 다시 창일해졌습니다. 이는 강물이 이스라엘 백성을 덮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고 계셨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어둠과 혼란이, 악하고 불의한 세력이 우리를 삼키지 못하도록 막고 계십니다. 우리가 좁고 험한 길을 가는 내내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곁에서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에서 5절 그리고 8절 말씀입니다. 요단강 바닥에서 돌 12를 택하여 유숙할 곳에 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여호수아를 거쳐 백성에게 전달되고 백성은 여호수아가 전한 명령대로 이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투명하게 전달되고 전달된 말씀을 순전히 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공유되고 그 말씀대로 움직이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신앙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6절, 7절, 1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강 바닥에서 가져온 12돌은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 일에 12지파의 대표자가 참여한 것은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로 묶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요단강을 건너는 경험을 하지 못한 다음 세대에게 이야기를 들려줄 매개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교회에는 예배와 성찬처럼 12돌과 같은 기능을 하는 의식들이 있습니다. 기억, 연합, 전수가 활발하게 일어나도록 의식의 의미를 바로 알고 참여합시다. 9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길갈로 가져갈 돌들 외에 다른 12개의 돌을 취하여 요단의 마른 강바닥에 세웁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바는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유익을 위해 창의성을 발휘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최소한의 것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다양한 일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요단강이라는 그 장벽을 넘어서야 했습니다. 그 장벽 앞에 여전히 두렵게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그 여호수아를 통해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모든 환난과 아픔과 그들의 모든 장벽 앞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모든 문제 앞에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확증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삶 가운데서도 이 요단강과 같은 어려움과 아픔이 존재합니다. 그 길을 만날 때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해결책이신 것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런 은혜를 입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 그 기억한 하나님의 은혜를 내 안에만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전하고 또한 다음 세대에게 전하여 믿음의 유산이 아름답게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